네, 드디어 새해의 첫 방송인데요. 이천이십 년, 어, 경자년 새해를 맞아서 일단 저희 부장님의, 어, 덕담 한마디 <laughs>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네.
사실 이제 올해 프로야구 갖은 악재가 또 예상이 됩니다. 악재가 예상이 되고 또 이게 복창 터질 일이 분명히 생깁니다. 생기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야구 좀 더 사랑해 주시고, 자, 저마다 응원하는 팀이 목표 달성하시기를 기원을 해드립니다.
네, 저희 크보 핵인싸도 더 많이 사랑해 주시고.
자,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laughs> 기다리시던 분들이 많은 걸로 알고 있는데요.
네.
네, 저희가 일단 오늘은 아, 정규 시즌 육 위로 마친, 시즌을 마친 kt 위즈 시즌 리뷰를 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뭐 굉장히 성과도 많았고 또 이강철 감독이 새로 오면서 일 년 동안, 어, 많은 게 바뀐 케이티예요. 또 승률을 오 할로 맞췄기 때문에 비록 가을 야구는 못했지만 그동안 최하위권에 머물렀던 팀이지만 올해는 정말 성장한 모습을 보여줬거든요.
그렇습니다. 네.
네.
과연 이제 저는 좀 그 궁금한 것이 있는 것이죠. 자, 그렇다면 올해 케이티는 과연 몇 위를 할 것인가, 이렇게 해설위원, 야구인들, 단장, 운영팀장, 감독님들한테 쫙 물었을 때 또다시 지난해 오 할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꼴찌 후보다 이렇게 이제 꼽을 건지, 아니면 이젠 정말, 자, 이젠 정말 <laughs> 케이티는 이제 꼴찌 후보가 아니다.
음, 네. 음, 아, 네. 어, 깜짝이야. 네. <laughs> 네.
한 단계 올라섰다고 봐야 되는 것이 아닌가.
음, 네. 네.
이천십오 년 리그 합류를 해서 삼 년 연속 꼴찌, 그죠?
음, 음. 음, 네.
이천십팔 년에 구 위.
네.
하지만 이제 이천십구 년에는 육 위지만 이 성적에 조금 더 한번 보시면 칠십일 승 이 무 칠십일 패, 승률 오 할을 달성을 했습니다.
네.
예, 가을 야구를 못 간 것이 좀 아쉬워요.
네.
아쉽지만 나름은 큰 목표 하나를 이뤘다. 아, 우리가 플러스 마이너스 마진이, 마진이 이게 그래도 제로를 맞췄다.
음. 음.
아, 이거 참 승패 마진 제로 참 중요하다, 이렇게 생각할 것 같습니다.
네. 보통은 가을 야구 가는 커트라인은 오 할이라고 하는데 케이티는 못했어요.
네. 보통 이제 그렇죠. 아, 오 할만 했으면 좋겠다 했죠.
네.
오 할을 했더니 육이야.
네.
아, 이게 속상하죠.
<laughs> 아쉬움도 있는데 사실 저희가 오늘 이제 케이티가 지금 시즌을 어떻게 준비하고 있고 또 지난 시즌에 거둔 성과를 미뤄봐서 좀 어떤 결과를 낼 것 같다고 예측을 하는 내용이 많기 때문에 사실 리뷰 겸 프리뷰성 성격이 더 짙지 않나 그렇게 예상이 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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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습니다. 그렇죠. 네. 맞습니다.
네.
뭐.
가장 먼저 이제 궁금하신 이야기들을 좀 정리를 먼저 해볼까 하는데요.
네.
케이티가 순조롭게 시즌 준비를 잘 하고 있습니다.
네.
어, 외국인 선수 계약 마쳤고요. 그다음에 유한준 선수 뭐 계-, 계약을, 어, 했고 또 네, 연봉 협상도 거의 다 마무리가 된 걸로 알고 있는데 하나하나 먼저 좀 짚어주시죠.
일찌감치 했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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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자, 이 로하스 선수하고 이제 결국 이제 계약을 했습니다. 자, 연말에, 연말에 이제 해 넘어가기 전에 딱 잡았어요.
좀 오래 걸렸어요. 네. <laughs> 네.
사실 케이티가 로하스 선수한테 좀 더 깎으려고 그랬어요. 어, 조금 더 깎, 깎자 이렇게 했는데 로하스 선수가 계속 버텼죠.
음. 음.
그런데 이제 골든글러브를 탄 외야수임에도 불구하고 연봉이 삭감이 됐죠.
네, 십만 달러. 네, 줄었는데요.
네, 십만 달러 삭감됐습니다.
네.
그러니까 총액으로 치면 백육십만 달러에서 백오십만 달러로 십만 달러가 삭감이 됐지만, 여기 보면 연봉 있죠.
네.
연봉의 삭감폭보다는 인센티브, 인센티브에서 약간 변화를 줬어요.
음.
예, 인센티브 좀 변화를 줘서 연봉 이십만 달러 줄어들고 인센티브는 십만 달러 좀 더 늘렸어요.
네. 음.
그냥 구단 입장에서는 너 잘하면 더 많이 가져가라.
음. 음.
어, 본인한테 좀 더 동기부여를 하려고 이렇게 된 측면이 있다. 이렇게 좀 봐야 될 것 같고.
네. 사실 뭐 성적을 보면 로하스 선수가 새해에도 뭐 변함없이 주전 선수인 거는, 어, 틀림이 없는 사실이지만 사실 성적에선 조금 아쉬움이 있었죠.
그렇죠.
네.
이게 전체적으로 다 타고 투저에서 투고 타저로 바뀌었지 않습니까?
네.
이천십팔 년에서 이천십구 년 넘어오면서 로하스 선수도 이천십팔 년에 타율 뭐 삼 할 오 리 백칠십이 안타 사십삼 홈런 백십사 타점에서, 그러니까 지난해 이천십구 년에 삼 할 이 푼 일 리 백육십팔 안타 이십사 홈런 백사 타점으로 수치가 약간 안 좋았어요.
네.
조금 떨어졌는데 또 하나 볼 부분이 도루가 열네 개에서 네 개로 완전히 많이 줄었어요.
음.
뛰는 야구는 거의 안 했다. 이렇게 좀 봐야 될 것 같은데, 그래서 결국은 뭐 이 재계약 협상이 조금 늦어지면서 메이저리그 이야기도 나오기도 했는데 이 조건하고 만족할 만한 그런 제안은 좀 아니었던 것 같아요.
음. 네. 음. 사실 작년에 일 년 전이죠. 일 년 전에도 로하스 선수가 재계약까지 시간이 좀 걸렸었는데, 네, 그때는 메이저리그에 관심을 많이 뒀었고, 좀, 네.
음. 그렇죠. 그때 너무 잘해서 본인도 그런 생각을 한 것 같아요.
근데 지금은 조금 상황이 달랐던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네.
그렇다면 구단은 왜 골든글러브를 받은 이 로하스 선수의 연봉을 깎았느냐?
음. 그냥 저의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어, 시즌 초에 부진이 좀 워낙 임팩트가 크기도 했고요.
있었어.
네.
있었죠.
그리고 뭔가 좀 결정적일 때 치는 게 작년보단 좀 덜한 것 같다는 느낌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시즌 초에 조금 아쉬우면서 또 사 번 했는데 안 좋았어요.
네. 또 로하스 선수가 쳐줘야 되거든요, 케이티는.
그러니까 그래서 안 좋아서 사 번에서 타순 변경을 하고 유한준 선수가 사 번 하면서 계속 팀이 또 좋아집니다.
네. 네.
아, 자, 그런 측면도 있었고 이강철 감독이 로하스 선수에 대한 불만 이야기를 사실 좀 했어요.
이 선수 자체에 대한 불만이라기보다는 이제 해줘야 하는 부분에 대한 이야기죠.
아니 뭐 선수가 싫겠습니까?
네.
선수의 플레이가 <laughs> 마음에 안 들어.
그럼요. 네.
그래서 언론에다가 조금 이런저런 이야기를 하게 되면 예, 선수한테도 이렇게 흘러 들어간단 말이에요.
아쉬운 부분에 대해서. 네.
그런 부분을 좀 이야기를 했고, 야, 저 로하스 선수 정도 되는데 이렇게 이야기한다는 것인가? 이래 타팀 팬들은 진짜 이강철 감독 배부른 소리 한다.
음. <laughs> 네.
이런 이야기 많이 했습니다. 아, 이 로하스 가지고 깐단 말이야? 뭐야? 그러면 뭐 엔씨 팬들은 베탄코트 한번 봐라 지금.
아, 저, 아, 실명을 네, 너무 <laughs> 저격하시면.
그러니까 이, 이렇게. 그러니까 많은 이제 이런 선수들도 있었기 때문에 야, 이건 너무하는 거 아닌가 했지만 그래도 이강철 감독이 이게 눈높이라는 부분은 로하스니까 적어도.
네. 음. 음. 그렇죠. 또 뭐 골든 글러브까지 수상한 선수고 또 그 작년에도 더더욱 수상은 못했지만 유력한 만큼 또 대표적인 타자기 때문에 기대치가 더 컸던 거 아닌가.
음.
네.
맞습니다. 그래서 이 영양가 논란도 조금 있었어요.
네.
자, 그래서 이번에 kt 구단이 재계약을 하면서 로하스 선수한테 이러이러한 숙제를 줬다 그럽니다.
음. 아, 네. 어떤 부분을 좀.
예, 그러니까 특별한 뭐 다른 건 아닙니다. 다른 건 아닌데 알아서 타격 잘하잖아요.
네.
굉장히 본인 그 타격이 열심히 하는데 워낙 bulk up을 하다 보니까 체중이 좀 불면서 이게 스피드가 좀 다운됐나 봐요.
음. 음. 도루가 줄어든 것도 그러면 그런 이유라고 봐야겠네요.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중견수 수비도 조금 굼뜬다.
네.
예, 이런 부분이 있어서 수비에 대한 집중력 조금 더 세워달라.
음. 음.
그리고 좀 몸도 조금 빼, 좀 살도 조금 뺐으면 좋겠다.
슬림하게. 네. 네.
슬림하게 뺐으면 좋겠다 했는데 이번에 계약 때문에 실무자가 미국에 갔을 때는 로하스 선수의 몸무게가 막 사, 오 킬로그램 정도 빠졌대요.
음.
굉장히 좀 몸 관리도 잘하고 있다.
네.
그리고 이번에 이 부분을 유심히 한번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옵션 좀 올렸잖아요.
네.
옵션 자체의 홈런보다도 좀 더 구체적으로 들어갔다 그럽니다. 그러니까 예, 그게 아니라 득점권 타율, 다 출루하는 부분들, 타점에 대한 부분들, 뭔가 이게 팀 전체의 플레이하고 녹아드는 부분이 있죠.
음, 홈런 몇 개, 뭐 이게 아니라, 네. 음. 음. 네.
이 부분을 디테일하게 옵션에다가 하나씩 하나씩 넣었다 그래요.
어, 그럼 구단 입장에서는 조금, 어, 안전장치를 좀 한 거고, 로하스 선수한테는 좀 동기부여가 될 수 있는 내용인 것 같네요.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네.
외국인 선수 계약은 뭐 이렇게 됐고, 어, 에프에이 계약도 좀 일찍 마쳤어요.
네.
굉장히 좀 빠르게. 유한준 선수 재계약을 일사천리로 마쳤는데요.
올해 이제 유한준 선수 한국 나이로 마흔입니다.
네. 음.
마흔인데 주위에서 이제 야, 이 선수는 aging curve를 겪지 않는 것인가? 뭐 언젠가는 오겠죠.
음.
언젠가는 오겠지만 옆에서 볼 때 최소 이 년 동안은 자기 역할을 해줄 선수다. 이렇게 봤어요. 이숭용 단장이 아, 좀 더 더 챙겨주고 싶은 마음까지도 있더라.
네.
내 마음에.
음, 음.
예. 근데 사실은 거의 구단에 자기 백지 이임을 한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네.
알아서 좀 해주세요.
음.
구단에서 이 년 총액 이십억, 계약금 팔억, 연봉 오억, 이 년간 옵션 이억 원인데 일 년에 일억, 일억인데 이제 마흔 되는 선수한테 사실은 이 일억, 일억은 거의 그냥 이거 크게 옵션 많이 건 게 아닙니다.
네. 음. 네. 음. 네.
잘해줄 거라는 믿음이 있는 거예요. 그냥 기대치가 그대로 투영이 됐다. 이렇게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네. 그리고 또 케이티가, 어, 아직 창단한 지 많이 역사가 길지 않다 보니까 유한준 선수 같은 베테랑 선수들이 좀 중심을 잡아줘야 되는데, 유한준 선수가 예전보다 최근에 더 약간 이런 리더로서 좀 맏형으로서의 본보기를 굉장히 좀 노력을 많이 하더라고요.
그렇죠.
리더십에 있어서.
굉장히 팀에서 그런 부분들을 고마워하죠.
네.
예, 고마워하고 본인도 너무나 잘 아는 것이죠.
네.
예, 그라운드 안에서의 어떤 열정 당연히 있어야 되는 부분이고, 하지만 또 더그아웃에서 후배들한테 보여줄 수 있는 그런 본보기, 솔선수범 참 잘하고 있다.
네.
맞습니다.
뭐 올 시즌 에프에이 시장 분위기를 생각하면 좀 서로 윈윈으로 빨리 마무리 짓지 않았나.
어, 그럼요. 이 년에 지금 이 나이에 이십억인데요.
네. 음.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야, 이거 잘 받았다 이런 생각이 좀 들고 있습니다.
네. <laughs>
아직도 지금 찬바람은 밖은 춥습니다.
네.
여전히 추워요.
다시 외국인 선수 계약 이야기로 좀 가보면, 어, 고민을 하다가 알칸타라랑 쿠에바스 둘 중에 한 명만 잡겠다고 선언을 했었고 결국 쿠에바스를 택했고요.
네. 네. 네.
그리고 새 외국인 투수로, 어, 데스파이네, 오드리사머 데스파이네.
<laughs>
<laughs> 이름이 좀 너무 어려운데 이 선수를 영입했어요. 네.
약간 뭐 무슨 스타워즈에 나오는 그런 주인공 이름 그런 느낌이 약간 저는 좀 있어요.
네. 오드리사머, 네.
예, 그런데 결국은 알칸타라 선수를 내보냈어요.
<laughs> 네.
알칸타라보다는 쿠에바스가 낫다 이렇게 판단을 했고, 알칸타라를 내보내면서 고민을 안 했겠습니까?
했겠죠. 네, 네.
당연히 했겠죠. 고민 고민 고민했는데 데스파이네가 훨씬 낫다 판단을 한 거예요.
음.
그러니까 kt가 외국인 투수로 재미 본 게 그렇게 오래되지 않았어요.
별로 인상에 깊었던 투수가 많지 않아요.
많지 않았어요.
네.
이천십팔 년에 드디어 뭐 이제 니퍼트 피어밴드 이 듀오가 외국인 투수로 역할을 해준다 이렇게 느낌이 들었고, 이천십구 년에 어렵사리 새로 바꿨잖아요.
네.
우리도 좀 더 높게 가야 된다.
음.
알칸타라, 쿠에바스, 아 좋았죠.
네, 굉장히, 굉장히 빠른 공 던지는 선수고 기대가 컸지만 생각보다 좀 아쉬운 부분이 많았습니다.
잘해줬죠. 잘해줬죠. 그렇습니다. 음. 그렇다면 알칸타라를 왜 내보냈느냐?
네. 음.
오 할 팀은 더 높은 곳을 바라봐야 된다 해서 고민해서 데려온 선수가 데스파이네입니다.
네.
자, 한번 보니까 이 선수를 몇 년 동안 봤대요. 몇 년 동안 지켜봤대요.
음.
계속 메이저에 이제 묶여 있어서 못 데려와서.
네.
근데 이제 풀린 거예요.
네.
변칙 투구 폼인데 구종 다양하고 기본적으로 이 선수가 쿠바예요.
음.
중남미 선수들 막 열정적이잖아요. 근데 막 자기 마음대로 하는 측면이 있어.
네. 네.
이 선수도 그냥 모자 좀 빽딱하게 쓰고 약간 좀 폼을 잡고 이런 부분이 있나 봐요. 근데 경기를 할 때는 집중하는 부분이 특별했대요.
아, 네.
경기 전후를 준비하고 이런 부분을 눈여겨봤다는 거예요. 아, 프로야구 선수로서는 거의 뭐 백 퍼센트다.
네. 음.
아, 이러면 뭐 우리가 데려와도 되겠다.
음.
이렇게 좀 느껴서 데려왔다 그럽니다.
특히 이제 제구적인 측면에서 알칸타라보다는 데스파이네가 좀 낫다고 판단을 한 것 같은데요.
특히나 그 제구 중에서도 특히나 변화구 제구.
네. 음.
알칸타라 선수가 직구 고집을 좀 합니다.
네.
그래서 이강철 감독이 알칸타라 선수한테 지난해 아, 변화구 좀 섞어. 왜 안 섞어? 했는데 아니 섞고 싶지 본인은.
네.
근데 섞으면 이게 막 제구가 안 되니까 얻어 터지는 거예요.
음. 네.
그러다 보니까 아, 좀 변화구만 좀 더 섞으면 직구 좋고 막 하겠는데 아, 왜 그러지?
음.
직구의 평균 구속은 알칸타라 선수가 데스파이네 선수보다 한 이, 삼 킬로미터 더 빠릅니다. 예, 빠른데 지금 뭐 직구가 평균 구속은 백사십오에서 한 백사십육 뭐 이렇게 나온다 그래요.
네. 음.
데스파이네 선수가.
네.
근데 변화구만 여섯 개를 던진대요. 뭐 싱커도 있고 뭐 근데 너무 많은 것 같은데?
음, 어. 다 제, 다 제대로만 되면은
그러니까 뭐 그렇게 많이 던질 필요 없는데 한 네 개만 던져도 되는데 근데 제구가 되게 좋대요.
<laughs> 그냥 던질 수 있는 거 다 얘기한 건 아니겠죠? 네.
그리고 직구 구속은 조금 느리지만 알칸타라 선수하고 비교를 하면 이 볼 회전수 있죠.
음. 네.
회전수는 조금 더 낫다 그러네요.
뭐 여러모로 뭐 좋은 부분이 많아서 kt와 또 좀 더 잘 맞을 거라고 생각을 해서 데리고 어, 영입을 한 것 같고, 관건은 또 적응이 아닐까 싶어요.
구장에 대한.
또 낯선 리그, 또 한국 쿠바 선수잖아요.
네, 맞습니다.
전혀 좀 문화도 다르고 또 그동안 케이비오 리그에서 성공 사례를 거둔 좀 쿠바 투수가 많지는 않습니다.
뚜껑 한번 열어봐야 되겠는데 일단 뭐 kt 구단에서는 데스파이네 선수한테 타자들 영상, 전력 분석, 뭐 장단점 뭐 이런 부분들 좀 줬다 그럽니다.
네. 네. 음. 좀 미리 공부를 좀 하라고.
숙제를 미리, 어, 미리 좀 하고 오라.
네.
아마 본인도 아는 지인들 막 연결을 해서 막 할 겁니다.
음. 네.
또, 예, 또 볼 거고 지금 영상은 많아요.
네. 음.
그죠? 찾고자만 하면 많습니다. 이렇게 뭐 특히나 이게 빠따 치고 이렇게 휙 던지는 그런 영상, 배트 플립 영상도 많고 케이비오 리그는 볼 것도 많습니다.
네. 네, 데스파이네 선수에 대해서 좀 기대가 많이 되고요.
네. 네.
또 반면, 어, 케이티가 그럼 재계약을 하지 않고 풀어준 알칸타라는 두산으로 갔어요. 네.
kt 관계자 그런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고민은 많이 했는데 아 제발 두산만 가지 마라 그렇게 했대요.
아, 왜요?
계속 그 이야기를 했대요. 본인들끼리 모여가지고 아 두산만 좀 안 갔으면 좋겠는데.
네.
그러니까 왜냐하면 딴 데서 데려갈 것 같다는 생각은 했대요.
네.
왜냐하면 좋았으니까.
음.
그리고 어, 이만한 선수가 없었으니까.
워낙 빠른 공 던지는 선수잖아요. 네.
실제로 저도 시즌 초반, 중반, 후반 좀 체크를 좀 해봤어요. 구속 다운이 안 됐더라니까요. 알칸타라 선수가.
음.
그러니까 구위가 많이 다운된 건 아니에요.
네.
제구가 조금 흔들렸는데 잠실 야구장 크잖아요.
네.
두산은 완성된 팀이잖아요. 투비 좋잖아요.
가장 좋죠. 네.
가자마자 잘할 거다. 아니 린드블럼도 그냥 롯데 가서 두산 가자마자 그냥 십오 승하고 그 다음에 이십 승하고 엠브이피하고 메이저리그까지 가는데 알칸타라도 지금 기대하고 있을 겁니다.
음. 네. <laughs> 네. 나도? 나도 린드블럼처럼.
알칸타라도, 알칸타라도 기대하고 있을 거예요.
네.
길거리에 나 앉았는데 가니까 이십 평에서 삼십 평으로. 어 뭐야 이거. <laughs> 그리고 삼십 평 있던 친구도 방 빼는 보니까 사십 평 아파트. 어우 야. 자꾸 그런 거 보는 거야 이게.
근데 참 만약에 케이티가 정말 두산에 다른 팀에 가는 게 싫었으면 보류권을 묶었으면 될 텐데 그렇긴 하지 않았어요. 이 선수에게는 굉장히 잘 된 일이죠.
애초에는
네.
아 왜 내부적으로 그런 이야기가 없었겠습니까? 뭐 잠깐 뭐 보류권 이야기가 나오긴 나왔다 그래 잠깐.
음. 네.
근데 뭐 도의적으로 맞지도 않고 협상을 하겠다, 재계약을 하겠다, 이 선수 잡겠다 했는데 이 선수의 연봉이 안 맞아가지고 보내면 그럼 당연히 보류권 묶어야죠.
네.
근데 그게 아니라 아 데스파이네 더 좋은 선수 있어.
음.
그렇게 잡는데 알칸타라를 그냥 보류권을 묶으면 양 엑스엑스가 되잖아요.
음. 네.
그러니까 구단 관계자 우리가 양 엑스엑스가 될 수는 없다.
음.
우린 그런 구단 아니다.
네. 서로 나중에 맞대결 하는 것도 좀 기대가 되네요.
아, 알칸타라도 분명히 이야기할 겁니다.
케이티랑. 네.
뭐 예정은 예정이고 나는 두산 소속이다. 분명 그렇게 이야기해요.
<laughs> 네.
예? 최선을 다할 것이다. 뭐 이러면서 뭐 그러면서 이강철 감독 한 해 동안 감사했다 이렇게 속에 없는 이야기도 하고 막 그러잖아요.
네. <laughs> 아유, 왜 그러세요?
그래놓고 백오십 킬로미터 넣는 여기까지입니다.
<laughs> 네.
네.
어찌됐든 지금까지 저희가 살펴본 걸로 하면 뭐 아주 일부를 살펴보긴 했지만 순조롭게 준비가 되어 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뭐 연봉 협상도 거의 마무리 단계라고 하고요.
네. 네.
어, 내년 시즌에 대한 케이티에 대한 기대? 뭐 좀 얘기를 해보자면.
자, 이숭용 단장한테 제가 좀 이야기를 좀 했습니다.
네.
야, 이거 너무 괜찮다.
음.
전반적으로 원하는 투수를 잡으신 거 아니냐. 데스파이네 만족한답니다.
그냥 우리는 이제 십오 승 투수를 원한다.
음.
아무리 비교를 해봐도 알칸타라보다 낫더라.
음.
이닝 이터 역할도 해줄 거고 변화구 제구가 된다.
네.
자, 이렇게 이야기를 했고, 자, 그래서 오 강 가능성 한번 좀 여쭤봤어요. 오 강 가능성.
네. 어, 뭐 이 차 드래프트를 통해서 그래도 보강이 좀 있었어요.
아무, 음, 음.
네.
그렇습니다. 예, 이봉근 선수.
이보근 선수를 데리고 왔고.
네. 그리고 또 뭐 트레이드로 호도한 선수도 왔죠. 포수도, 그죠?
네.
그리고 일 차 지명한 이 유신고 출신의 또 소형준 선수 선발 후보로 넣고 한번 돌린다 그럽니다. 그러니까 전반적으로 투수 쪽은 보강이 됐어요.
아, 네. 네.
일 루가 문제다.
음.
일 루 이제 오태곤, 문성철, 박승호까지 가세를 했는데, 글쎄 뭐 이 루는 뭐 김성훈 선수, 삼성에서 온 김성훈 선수 세컨 역할 뭐 백업도 같이 할 겁니다.
네.
같이 할 건데 이 오태곤 선수에 대해서는 솔직하게 그 이야기 하더라고요.
음.
그냥 뭐 정말 이천이십 년까지만 볼 생각이다. 냉정하게 본인한테도 너 정말 잘해야 된다, 당신 열심히 해야 된다 이야기를 했대요.
음.
그래서 음. 오태곤 선수가 올해 나 저 한번 믿어주십시오. 뭐 이렇게 이야기를 했대요.
네. 좀 굉장히 오랫동안 뭐 예전 소속팀에서부터 좀 이렇게 기대를 받았던 선수죠.
터져라 하는데, 예.
네.
언제 터지나 언제 터지나 하는데 조금 좀 그 부분이 있고, 어, 마음가짐은 좀 다른 이천이십 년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좀 하더라고요.
네. 음.
뭐 당연히 오 강이라는 이야기를 하면 부담으로 올 거다.
네.
또 한 우리가 오 할 정도 하고 싶다.
네.
오 할만 하면 정말 이천이십 년에는 가을야구 할 것 같은데, 그러면서 좀 냉정하게 구단도 프론트도 움직이고 음.
음.
또 현장에도 냉정함을 좀 유지해달라고 부탁을 좀 드렸대요.
아, 이강철 감독에게.
이강철 감독님한테 좀 감독님 우리 좀 냉정하게 해주세요.
네.
이 말은 뭐냐면 뭐 리빌딩 이런 측면들, 팀을 만들어가는 측면들 필요하죠. 근데 우리도 한번 가을야구 한번 경험해 봅시다.
네. 네.
아, 이거를 좀 이야기한 게 아닌가 싶습니다.
분명히 이천십구 년에 눈에 보이는 성과들이 있었기 때문에 이게 결코 좀 허황된 욕심은 절대 아닌 것 같고요.
그렇죠.
네. 지금 이강철 감독이 코치 경험은 길지만 감독은 이제 케이티에서 첫 시즌을 보냈잖아요.
네.
근데 초반에는 계산과 좀 다르게 나오는 부분이 많으니까 좀 당황하거나 좀 굉장히 속상해하는 부분도 많았어요. 근데 어, 저도 좀 근처에서 지켜보면서 놀란 게 이 본인이 판단 미스했던 걸 굉장히 빨리빨리 수정을 하고 받아들이고 수용하시더라고요.
네.
그, 네.
스타 플레이어 출신도 그거 잘 안 되는데, 그죠?
그러니까 그게 굉장히 또 좋은 결과로 이어지는 걸 보고 아, 이 케이티랑 팀이랑 굉장히 더 잘 맞을 수도 있겠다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네.
요즘은 사실 이제 사령탑의 네임 밸류는 계속 다운되고 있는데, 그렇지만 이런 부분에서 우리가 이제 스타 플레이어 출신들도 더 반성해야 된다, 이런 이야기를 이강철 감독이 좀 하고 계십니다.
뭐, 네.
하고 계시고 좀 치밀하다.
네.
어, 투수 출신 감독이지만은 베이스 러닝에 대해서도 공부도 엄청 많이 한답니다.
음.
타격 이론도 마찬가지예요. 그렇다 해서 직접 선수들한테 뭐 타격 이론을 가르치는 게 아니에요. 근데 본인도 알아야지 보이잖아요.
음. 그쵸. 네.
그래야지 또 이야기를 하잖아요. 좀 더 거기에 깊이 들어간다. 준비가 상당히 잘 돼 있는 감독이다. 이런 이야기를 하시고, 전반적으로 케이티가 더 높은 곳을 바라보는데 저는 진짜 사월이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음. 네.
음, 시즌 초반이 그 어떤 팀도 중요하죠. 모든 팀이 중요하지만 케이티는 더 중요하다.
음.
자, 이걸 넘기는 것이 상당히 중요하다.
과연 새해에는 케이티가 가을 야구를 하는 모습을 처음으로 볼 수 있을지 저희도 한번 기대를 걸어보는 것으로.
자, 이천이십 년 한번 기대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